예, 권일남 교수님의 발표는 그런 거죠. 결과 중심, 양적 중심의 청소년 활동에서 자기 선택적이고 좀 과정적이고 그다음에 질이 담보되는 활동으로의 전환, 이런 것들이 결국은 지금 이 시대가 청소년 활동에 대해서 하냐 마냐의 문제보다 훨씬 더 본질적인 접근이 가능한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아마 그런 이야기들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저는 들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 운동 경기에서, 축구 경기에서 있는 거 있잖아요. 질 것 같으니까 계속 수비만 하면 결국은 지게 되죠. 근데 정말 이것이 왜 필요하고 왜 이것이 우리 사회에서 당장 멈추지 말아야 하는가, 청소년 활동이 왜 중요한가를 더 적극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어쩌면 이러한 문제에서 대안적 활동으로서의 청소년 활동이 더 빛을 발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차원에서 오히려 활동의 중요성을 역량의 관점에서 설명해 주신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자, 이어서 청소년 활동과 안전이라는 제목으로 광주대학교의 이용교 교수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시간이 이렇게 잠자기 딱 좋은 시간인데다가 <laughs> 예, 밖에 날씨도 상당히 받쳐주는 것 같습니다. 혹시 주무시고 싶으신 분들은 코만 안 골고 주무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49페이지부터 제가 얘기를 하겠는데요. 우선 저는 우리가 계속 청소년 활동과 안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원래 청소년 활동은 왜 만들어졌을까요? 청소년 활동이라는 것이 이게 무슨 2000년 전부터 있었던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한 100여 년 정도밖에 안 되는 이렇게 지구촌에서 이렇게 구조화되어서 확산된 것은 대체로 스카우트 활동에서 뿌리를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그 이전에 무슨 화랑도에서 찾는 사람도 있긴 합니다만, 그런데 이 스카우트 활동을 만든 사람이 그 군인이었죠. 그래서 이 군인이 상상한 것은 뭐였냐면 마치 로빈슨 크루소가 무인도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생존했을까?
군인이었기 때문에 자대에서 벗어났을 때 어떻게 생존할 것인가, 이걸 염두에 두고 만들어진 프로그램이 스카우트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쉽게 말해서 정글에서 살아남는 법을 가르쳐주는 것이 스카우트 활동이에요. 물론 우리가 오늘날에는 활동에서 다양성이 있어서 해양 활동이나 우주 활동이나 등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전히 우리가 청소년 활동에서 중요한 활동 중에 하나가 야영인데, 왜 안전한 집을 벗어나서, 왜 식수가 확보된 가정을 벗어나서 배낭 짊어지고 거기 가서 집 짓고 낯선 환경에서 적응 능력을 키울까요? 결국은 청소년 활동은 상당 부분 안전을 포기하고 좀 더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습득하도록 하는데 목적이 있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간혹 무인도에다 정말 집어넣어 가지고 뭐 교통수단도 없었는데 야간에 무슨 사고가 생기거나 혹은 뭐 응급 환자가 생겼는데 무인도이기 때문에 내일 아침까지 기다려라 라고 하는 그런 방식은 곤란하겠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청소년 활동의 본질에 충실하면서도 그리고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이 제가 좀 드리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이제 우리가 오늘 논의하는 중요한 것이 세월호 사건을 이렇게 계기로 해서 논의하고 있는데요. 과거에 해병대 그 훈련 사건에서도 이른바 해병대 훈련입니다. 에서도 있어 왔듯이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수영을 할 줄 몰랐다고 합니다. 심지어 교관조차도. 그런데 아마 여러분들이 수영을 처음 배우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물에 대한 두려움이 누구나 있죠. 그렇지만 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친근해지고 그리고 수영에 자신감이 붙으면, 그리고 이런 보통의 수영장에서가 아니라 바다에서 정말 수영해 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보통의 수영장하고 바다에서 수영하는 것은 혹은 바다에서 생존하는 것은 훨씬 다르다는 것을 아마 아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청소년들에게 그런 기회를 적극적으로 주는 방법을 우리가 모색하는 것이 더욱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물가에 가지 말아라가 아니라 물과 친해져라 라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별히 우리 한국의 경우에는 정말 이 말이 삼면에 이렇게 쌓여 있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북쪽은 막혀 있기 때문에 섬과 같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지난 수천 년의 역사에서 우리나라의 주요 이렇게 뭡니까 교통로는 해운이었습니다. 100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살고 있는 광주를 오려면은 서울에서 광주로 오려면 걸어오는데 열하루가 걸렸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배로 오면 우선 인천으로 가서 인천 제물포에서 목포로 가고 목포에서 영산포라는 데까지 배를 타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작은 배를 타고 광주까지 왔어요. 지금 생각해 보면 광주가 내륙이지만 사실은 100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바로 그곳이 어떻게 보면 바다와 연결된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옛 길은 모두가 다 그 지역의 고을과 연결되거나 조운이 가능한 지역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옛 길의 이 모세혈관은 다 바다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걸 이제 우리가 잊고서 하는 거죠. 그리고 여전히 지구촌에서 세계를 지배하는 나라는 다 바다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가 이런 사건을 계기로 해서 안전하게 살자 하는 것을 물가에 가지 말아라 이런 방식이 아니라 물과 어떻게 친해지고 어떻게 하면 물의 위험도 함께 알면서 나의 생존 능력을 키울 것인가 이런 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저는 좀 더 힘 있는 사람들이 혹은 지도층에 있는 사람들이 좀 더 솔직해지고 투명해지고 우리 사회가 변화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아마 사건이 날 때마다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듯이 예를 들면 씨랜드 사건에서도 거기가 씨랜드입니까? 이름만 씨랜드입니다. 이름만 씨랜드. 컨테이너 박스입니다. 컨테이너 박스에 수련관 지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컨테이너 박스는 농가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건축법에 별 이렇게 규제를 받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운영자는 그렇게 집을 지었고 그렇게 지은 집을 허가하거나 사업을 하도록 방치해서는 안 되는데 그렇게 했습니다. 최근에 우리 광주에서는 광주 바로 옆에 있는 장성에서 요양병원에서 화재 사건이 났습니다. 말이 화재 사건이지 방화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치매 환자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상 약간의 치매가 있고 본인의 의사에 반해서 사실상 감금되다시피 입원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홧김에 불을 까대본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 법인이 운영하는 병원이 광주에 또 있습니다. 그 병원을 허가를 받는데 6급 공무원이 1억을 받았습니다. 4급 공무원은 2천만 원인지 4천만 원인지 받았다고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어떤 간땡이 부은 6급 공무원이 1억을 받았겠습니까? 그 돈을 실질적으로 사용한 사람은 아마 그 뒤에 있는 누군가일 거랍니다. 왜냐하면 그와 유사한 사건이 광주에서 또 4, 5년 전에 있었는데 과장은 돈을 받았는데 국장을 돈을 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돈을 누가 썼겠습니까? 아마도 저는 당시 시장이나 시장 부인이 썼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광주에서는 다 소문난 이야기예요. 다만 수사 결과 그렇게 나온 것일 뿐입니다. 저는 청소년 수련시설이나 관계되는 많은 사업의 리베이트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이게 다 안전비용입니다. 안전에 사용해야 할 비용을 술 마시고 고스톱 치고 해 먹고 끝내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점에 대해서 우리가 반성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걸 아마도 이번 세월호 사건도 많은 부분이 바로 그 안전에 사용해야 할 비용을 누군가 in my pocket 한 것인데 그 in my pocket 한 사람을 저는 선주라고만 보지 않습니다. 그 선주 뒤에 있는 누군가가 있을 것이고 가장 많이 퍼먹는 사람이 가장 힘이 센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 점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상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런 점에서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우리가 정말 안전한 사회를 가기 위해서는 매우 쉬운 일입니다. 부도덕하게 불투명하게 안전 비용을 착취하는 사람들을 쫓아내야 됩니다. 그러려면 많은 사람들은 관피아를 이야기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관피아의 제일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누군지 다 알고 있습니다. 어느 조직이나 가장 힘 있는 사람이 가장 나쁜 짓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가장 나쁜 짓을 할 가능성이 높은 사람이 검사와 판사와 변호사와 이런 사람들입니다. 실제로 우리 광주에서 어떤 한 시설에서 5년 동안 1억 2천만 원의 후원금을 부당하게 집행한 사건이 났습니다. 그런데 1년 동안 수사를 거쳐서 증거 불충분에 의한 무혐의로 끝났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흔히 증거 불충분에 의한 무혐의는 대충 봐주는 수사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면직받은 사람이 지금 원직 복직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부도덕한 상황에서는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저는 청소년 분야에서도 정말 우리가 남을 탓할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변화를 위해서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이 뭔지에 대해서 상상해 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제일 먼저 강조하고 싶은 것이 이제 물가에 가지 말아라, 위험한 데 가지 말라가 아니라 무엇이 위험한지에 대해서 직시하고 그걸 적응하거나 이용하거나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사실은 10여 년 전에 우리 학생들이 제주도에 탐방을 갔다가 자투리 시약을 이용해서 해수욕장에 갔었는데 마치 개장하지 않는 해수욕장이었습니다. 아마 철이 6월쯤 되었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두 명의 학생들이 가서 사망한 사건이 났습니다. 정말 저는 얼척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군대 갔다 온 남학생들 두 명이 죽었으니까. 그런데 알고 보니까 제주도 사람들은 그런 물때에는 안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물때가 뭐냐? 밀물과 썰물일 때 사고가 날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 다음에 마치 바닷물이 쑥 들어와서 확 낚아채듯 해가지고 이렇게 바다 한가운데로 던져버리는 그런 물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주도 사람들은 그 시간에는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육지에서 온 사람들은 별 생각 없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사고가 난 건데, 이제 그러듯이 저는 그 상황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 저는 있다라고 봅니다. 산에서든 들에서든 바다에서든 아니면 공중에서든. 그러니까 그걸 제대로 가르치는 것이 아마 청소년 활동 전문가들이 감당해야 할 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시설 운영자이거나 특히 학교 교장 선생님 같은 분들 리베이트 비용 받지 마십시오. 그것이 다 안전 비용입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 사회가 좀 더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청소년들이 스스로 판단해서 여행할 수 있는 기회, 친구들과 함께 놀 수 있는 기회를 폭넓게 줘야 된다고 봅니다. 도대체 지구상 어느 나라에 youth 호스텔을 들어갈 때 관광버스를 타고 가는 youth 호스텔이 있는 나라가 몇 군데나 되겠습니까? youth 호스텔은 다 자기들이 그냥 가방 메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지구상의 대부분의 youth 호스텔은 역전 앞에 있거나 지하철 옆에 있거나 도심에서 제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한국처럼 무슨 산속에 있거나 혹은 있는 youth 호스텔조차 가족 호텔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호텔로 만들어버린, 올림픽 기념 청소년 수련시설로 만들어 놓은 곳을 올림픽 기념 공단에서 수년 동안 노력해가지고 결국 호텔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제가 청소년 개발원에 있을 때 그거 저지하는데 몇 년이 걸렸는데 결국 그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한 사람은, 공개적으로 문제 제기한 사람은 대한민국에 한 사람밖에 없다 보니까 결국은 해결이 안 됐습니다만 우리는 발상을 바꿔야 된다고 봅니다. youth 호스텔은 역전이나 도심에서 가까운 곳에서 누구나 갈 수 있는 수련시설도 저는 그런 시스템으로 바꿔야 된다고 봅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바꾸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한국 상황상. 그렇지만 아까 우리 영덕에서 오신 원장님 말씀에 의하면 그런 프로그램을 늘려야 되겠다라고 하셨는데 이제 매년 5%씩, 5%포인트씩 늘려가면 저는 바꿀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이처럼 우리가 위험한 데 가지 말라라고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위험을 잘 정교화해서 감당할 수 있는 위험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키워주는 것이 청소년 활동의 본질이라는 점에 저는 강조하고 싶고, 그리고 여기에 계신 분들이 대체로 청소년 수련관의 원장님이나 또 중간관리자 이상인 분들이 많이 계신 걸로 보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부터 일단 시작해보자. 그리고 사실은 우리 사회의 많은 부분이 얽혀 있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해서 보다 진지한 대안을 마련해 줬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시작해 봅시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예를 하나 들려고 하는데요. 우리 광주에 있는 한 청년이 광주에 사는 어른들에게 왜 광주에서 사는지에 대해서 54명을 인터뷰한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아, 우리 광주의 한 청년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니 라고 제가 감동을 해서 이 책의 출판비를 제가 반을 댔습니다만, 저는 이제 이런 활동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1박 2일이나 2박 3일의 프로그램도 필요하지만, 그리고 이 책은 100년 전에 광주에 와서 광주의 기독교 선교가 이분들의 주요 업이었습니다만 의료와 교육과 복지를 함께 했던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여기 계신 우리 청소년 지도자들께서 지금 현재 하고 있는 활동을 잘 이렇게 정리해서 이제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의 씨앗이 되었으면 합니다. 끝으로 이것은 제가 저희 아이들과 함께 40일 동안 걸어서 산티아고에 간 얘기입니다만, 저는 우리 청소년 단체나 수련관에서도 조금 좀 이렇게 지구촌을 넘나드는 그런 좀 도전적인 프로그램들을 만들어내면 좋지 않을까. 요즘 많은 단체에서 그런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보면 주류 청소년 단체보다는 대개 좀 더 작고 조그마한 단체에서 오히려 이런 일에 좀 더 도전적인 활동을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여기에 계신 분들이 조금 해보면 어떨까. 혹시 다른 청소년 수련관이나 단체에서 이런 걸 기획하신다면 제가 컨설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